앞에서는 그냥 말로는 그렇게 해주겠지. 상처받아 보이니까. 야, 그러게 너도 정말 가치 있는 사람 같은데 그 사람이 너한테 왜 그렇게 했을까? 그럼 뒤에서는 하, 나 감정 쓰레기통으로 쓰네. 씨발 만나지 말아야겠다. 근데 로스트아크에 또 여리신 분들이 많아요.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 있잖아. 저도 try 갔다가 되게 세게 지적받았었는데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 더 이상 레이드 못 가겠어요. 이런 거 보면은 난 좀 이제 음, 레이드 못 가고 막 뭐 피티에스디 온다 이런 분들. 나는 그냥 욕먹어도 갔었던 스타일이라 이제 나도 롤에 약간 젖어들어서 그런 것 같아. 나도 이 롤을 진짜 오래 했거든. 거기는 뭐 그냥 뭐 패드립이 거의 뭐 그 기본 그거여가지고. 근데 이제 그런 댓글 꽤나 많이 달리더라고 내 댓글에다가. 나도 무서워서 레이드 못 다니고 있다 약간 이런 얘기. 솔직히 로스트아크가 레이드가 주 컨텐츠긴 하잖아. 트팟인데 모코코한테 꼽주는 미친놈도 봤다고? 아, 근데 그런 미친놈 많아요. 저도 봤는데 뭐. 그런 분들 안타깝다고? 마음이 많이 여리신 것 같아. 사람이 이제 아무래도 그 상처에 느끼는 그 크기가 다르니까. 이왕 게임 시작한 거 자존감 키우는 계기라도 됐으면 한다고? 아, 게임이 아니라 여러분, 여러분 다 가치 있는 사람들입니다. 아, 혹시 막 그 김제 땡씨처럼 그렇게 막 의미 없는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? 예, 그런 게 아니라, 아니 어차피 인생 한번 이렇게 태어난 거 자존감 낮게 살아서 뭐합니까 여러분. 어차피 저희들 죽을 때까지 이 얼굴 이 외모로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되는데 이왕 한번 사는 거 자존감 높게 사는 게 좋지 않습니까? 이렇게 살아도 자존감 높게 사는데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요. 그래봤자 아무도 안 알아줘. 세상 사람들은 자존감 높은 사람만 봐. 다른 사람들한테 위로는 해주겠지. 어, 근데 머릿속으로 다 피곤하다고 생각할 거야. 앞에서는 그냥 말로는 그렇게 해주겠지. 상처받아 보이니까. 야, 그러게 너도 정말 가치 있는 사람 같은데 그 사람이 너한테 왜 그렇게 했을까? 그럼 뒤에서는 하, 나 감정 쓰레기통으로 쓰네. 씨발 만나지 말아야겠다. 그러지 마. 음, 그냥 자존감 높이고 그냥 누가 뭐라든 씨발 그냥 X가 개새끼야 이러고 말아 그냥. 뭐 어때? 어차피 인생 한번 사는 건데. 이왕 한번 사는 거 그냥 행복하게 사는 게 좋잖아. 어? 자존감 높여서. 어, 저 정도면 괜찮지 뭘. 어쩌라고. 이렇게 살아 그냥. 너무 그렇게 막 나한테 저렇게 심하게 말하고 저주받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. 물론 상처되는 건 아는데 너무 오래 그거 가지고 가도 너무 힘드니까. 레이드 try 해보다가 상처받으시고 이러신 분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, 근데 사실 좋은 로유저들도 진짜 많아요. 아직 못 만나봐서 그런 거지. 아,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인 거야. try팟 와가지고 못한다고 꼽주고 이런 사람들이 이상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그렇게까지 막 머리 싸매면서 아 레이드 무섭다 이렇게 생각하시진 않아도 됩니다. 알바 끝나고 왔습니다. 수타. 아, 나 이제 갈라 그랬는데 이제 오면 어떡해. 아 진짜 조졌다 이거.
아, 오셨어요? 예, 반갑 반갑습니다. 음. 퇴근 하셨구나. 음. 그리고 자기가 더 높은 스펙까지 올라가가지고 나중에 진짜 모코코들 들어왔을 때 진짜 보듬어주고 키워준 사람 되면 되지. 그때 가서 보듬어주면 되지. 음. 약간 아니, 더듬으라는 얘기는 아니고 더듬지는 말고 그, 그, 어감이 그러니까 보 그러니까 보듬는 건데 이게 오해 소지가 있잖아요. 더듬는다고 하니까 그죠? 음. 모코코님 많이 크셨네요. 그런 자극적인 멘트들 음, 자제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저희 음지 가는 거예요? 네. 아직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좀 느끼는 건데 어쩌라고 마인드를 좀 장착할 필요가 있어. 내가 느끼긴 그렇다. 어쩌라고. 아니 님, 님 이거 기믹 왜 못함? 어쩌라고. 아니 씨발 try 파시스트인데 못하면 안 됨? 연습하라는데? 이러면서 그냥 어쩌라고 마인드 좀 가지면 훨씬 인생이 편해지지 않나. 아니 사람마다 배우는 속도가 다 다른데 뭐 어떡해 그러면. Try? 어쩌라고. 아 그러니까 자꾸 이제 자꾸 잘못된 예를 만드시는데 <laughs> 여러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지금 모코코들한테 힘 불어넣어 주려고 뭐 지금 뭐 뭐예요 이거?